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절을 한번 생각해 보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에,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 이런 말씀 하잖아요. 사람은 항상 상대성이 있잖아요. 예, 약한 사람이 있고 강한 사람이 있잖아요. 예, 우리보다 약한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나도 약한 부분이 있고, 이게 본인도 그렇잖아요. 내 개인만 보더라도 강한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어요. 예, 사람 전체를 봐도 어, 어떤 사람보다 나는 강하지만 어떤 것은 또 나, 내가 약한 부분이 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약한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이냐? 강한 자가 담당해 주어야 한다. 특히 이게 교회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어요. 믿음이 강한 사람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책망하거나 아니면 뭐 지적하거나 다스리거나 이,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들의 약점을 강하기 때문에 보충해 줘야 된다, 담당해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에, 믿음도 약한 사람이 있고요. 또 생각하는 바가 어리석어서 참 약한 사람도 있고, 의지가 약한 사람도 있고, 감정이 또 약한 사람도 있고, 우리는 이런 사람들 여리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때로는 미숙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이 교회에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런 현실 속에 살아가고요. 그러니까 내가 강하다 느낀 것은, 강하다고 하는 것은 뭐야? 내 강함을 나타내라고, 내 강함을 사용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주신 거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러니까요, 힘 있는 사람들은 힘 빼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힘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죠? 힘 기르는 연습을 많이 해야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물이 보통 위에서 아래로 계속 흐르잖아요. 뭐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라서 계속 아래로 계속 흐르잖아요. 그래요. 힘도 똑같다고 봐요. 물과 힘은 같은 거예요. 예. 계속 아래로 흘려야 맞아요. 힘이 위로 흘리면 그것은 분명히 문제가 돼요, 나중에. 항상 힘이라는 것은 아래로 흘려야 맞다. 그래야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모든 권력의 힘도 아래로 흘려야지 위로 흐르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하여간 힘이 있으면 힘 빼는 연습해야죠. 만약에 힘이 있으면서 힘을 자꾸 기르는 연습해갖고 더더더 힘을 기른다면 언젠가는 그거 터져버려 분명히. 이게 다 그렇거든요. 예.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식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하면서 만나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아침마다 가서 만나를 거두라 그랬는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부족한 자도 모자람이 없다. 무슨 뜻이에요? 그것을 이제 어, 고린도전서 십팔 장에도 그런 것을 얘기해요. 그 뜻은 모든 사람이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이 균등, 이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게 많이 거뒀어요. 근데 만나는 하루가 지나면 썩어버리잖아요. 썩기 전에 남 주면 얼마나 좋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거둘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적게 거둘 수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요. 어, 이스라엘 백성이 나온 사람들마다 남자만 육십만 명이에요. 젊은 남자만 육십만, 군대로 표현해서 군대 갈 수 있는 남자만 육십만 명이고 그 외 사람 다 합하면 이백만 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만나가 어디에 내렸어요? 진영 안에 내렸어요? 진영 밖에 내렸어요? 진영 밖에 내렸어요. 여러분 이백만 명 정도가 사는 도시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게 좁아요, 넓어요? 우리 생각을 한번 해봐요. 엄청 넓을 거예요. 이백만 명이 산다면 옹기종기. 다닥다닥 붙어도 엄청 넓고요. 그게, 그게 진영 밖에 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진영 안에 있는 사람들은 엄청 멀리 나가야 돼요. 또. 그, 그러고 또 아침 햇빛이 뜨면 그게 사라져 없어졌다 하니까 부지런하겠죠. 그 중에서도 약한 사람이 있고 또 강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힘이 좋으니까 부지런해갖고 일찍 나서 많이 거둡고 어떤 사람들은 노쇠해가지고 힘이 약해서 적게 거둘 수 있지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요? 많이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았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하지 않았다. 서로 나눠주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요. 우리가 지금 사고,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가장 큰 맹점이 뭐예요? 가장 큰 약점이 양극화예요. 자본주의에서는 가진 사람들은 한없이 가져야 돼. 그런 시스템이요, 구조가. 없는 사람은 계속해서 없는 시스템이야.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돈 한 십억만 있으면요, 가만히 내버려둬도 먹고 살아요. 풍족하게 살아요. 왜? 돈이 돈을 낳잖아요. 그게 자본주의예요. 자본, capitalism, capital 돈. 그게 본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양극화가 안 일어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부자는 계속 부자대로 나갈 수 있도록 이 시스템이 가, 갖춰져 있고, 진짜 가난한 사람들은 헤어나지 못해요.
이게 자본주의의 가장 큰 약점이죠. 우린 자본주의를 최고의 뭐 제도라고 얘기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도 이것을 많이 생각하셨죠. 그래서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예요? 그래서 희년이 생기고 그래서 안식년이 생긴 거야. 원위치 시킨 거야, 무조건 다. 칠 년 되면 원위치 해라. 오십 년 되면 완전 백 퍼센트 원위치 되라. 그 얘기를 하셨던 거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나요? 희년도 한 번도 안 지켰어, 희년은. 내가 나올 때 성경 읽어보니까 희년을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어. 다윗 시대도 안 지켰어. 아무 시대도 못 지켰어. 안식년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정확히 모르지만은 그것도 약간 의구심이 있어요. 참 이게 사람인 거예요. 결국 나라 망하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것을 극복하는 건 뭐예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길뿐이 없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야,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구제를 엄청 했어요. 고아, 과부, 나그네, 약자의 대표 사람들이거든요. 늘 고아, 과부, 나그네를 늘 생각하라는 거야. 그것을, 그것이 바로 나한테 드, 드리는 거라는 거지. 예수님도 그 말씀 하시잖아요. 예. 여기 있는 가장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그게 바로 이 뜻이에요. 이게 기독교의 윤리는 바로 이런 데서 나와야 되죠. 이렇게 나와야 되죠. 사도 바울도 선교를 하면서 여러 가지 소아시아 지역으로 막 갔잖아요. 선교를 하면서 했던 일이 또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연보. 연보라고 하죠. 구제연금을 걷는 거예요. 왜? 가만히 보니까 예루살렘 그쪽에서 유다는 완전히 흉년 들어서 사람들이 굶고 있고 힘들어. 근데 소아시아 지역은 풍족하게 살아. 그러니까 교회들한테 부탁을 한 거지. 연보 좀 해라. 구제연금 좀 해라. 그래갖고 그들이 부탁했는데 연보하는 방법도 알렸죠. 금방 내가 달라는데 주지 말고 연보를 모았다가 좀 주라고. 상당히 큰 돈이었는가 봐요, 그게. 그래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연보를 다뤘던 기록이 성경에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너희, 너희들은 내가 주는 복음으로서 너희들이 영적으로 살았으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나오는 거 아니냐. 근데 너희들은 풍족하지 않냐. 이게 너희들이 영적으로 도왔으면 육신적으로, 육신적으로 그걸 도와야 되냐, 서로 균등해야 되냐, 그 말씀하면서 연보를 했던 거죠. 그런 것 같아요. 바로 이게 우리의 삶인 것 같아요. 그 교회라는 게 바로 그런 것 같아요. 교회라는 것은요, 정말 균등하게 하는 것이야. 여러분, 세상 어디서도 이 균등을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교회가 모델이 돼야 되는 거죠. 교회에서 가진 자는 없는 사람들을 이 자체 내에서 사랑해야 돼. 없는 자는 떳떳하게 받아먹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게 교회야. 근데 세상은 안 그렇잖아요.
있는 자는 더 많이 가지려고 없는 거 다 뜯어내려고 하고, 없는 자는 구걸하다시피 달라고 하고, 그게, 그게 얼마나 참 자존심 싸움하고 힘들어요, 삶이. 교회는 아니죠. 내가 없으니까 떳떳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난 받아먹을 수 있다는 이런 자존감이 있어야 되고, 주는 사람은 내 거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주는 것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주는, 그게 교회고 그게 하나님 나라라는 거죠. 이런 교회, 이런 공동체가 진짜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어떻게 다른 사람의 약점, 음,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까, 책임질까 생각입니까? 첫 번째 어떤 생각이냐면 먼저 이해하기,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우리는 뭐예요? Understand, understand는 뭐예요? 그 사람 아래 서다는 뜻이잖아요. 예. 누가 약점이 있고 어리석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사람 위에서 군림하기 전에 약점이 있고 약한 자 그 밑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왜 약할까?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살까? 먼저 그 사람의 환경, 그 사람의 위치에서 한번 생각해 보기. 그게 이해한다는 거죠. 예. 그럴 수도 있겠다. 상당히 참 아름다운 말 같아요. 그런 거 이해하기. 그럴 수도 있겠다. 먼저 이해. 그래야 남을 도와주는 거야. 두 번째는 뭐예요? 도와주고 금방 변화 안 되잖아요. 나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뭐가 금방 변화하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 안 되잖아요. 조금 해주고 그것도 모르냐? 그거 안 되잖아요. 지난날 자신을 생각해. 그래, 자신도 그랬나? 아니죠. 나도 오래 걸렸어요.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해했으면 이제 기다려주는 거예요. 충분히 기다려주는 거예요. 내 수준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내 기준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면 그것 때문에 기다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기다려주되 뭘 갖고도 기다려줘야 될까요? 기대를 갖고 항상. 기대라는 게 너무 중요해요. 기다리면서 기대도 안 하고 도와, 기다린다는 것은 그건 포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잖아. 그게 아니죠. 기대를 하면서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 기다리면서 뭘 해야 될까요? 내가 먼저 낙심하면 절대로 안 돼요. 남을 도와주는 사람은 낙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참 도와주다가 결국 내가 먼저 낙심해서 힘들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끝까지 믿어주는 거예요. 그 진실, 그 사람의 진실, 지금 못하지만은 그 사람의 진실, 노력, 수고, 땀을 믿어주는 거야.
이게 너무 중요하죠. 네 가지가 너무 중요하죠. 첫 번째 이해하고, 두 번째는 기다려주고, 또 기대해주고, 끝까지 해주고. 이게 누가 했을까요? 내가 봐도 성경을 읽어보니까 다 예수님이 했던 것을 내가 지금 간추려 봤어요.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모습이었어요. 그게 늘 이해했잖아요. 예수님이. 예, 마음은 원하지만은 너희들이 육신이 피곤해서 그렇구나. 절대절명의 순간에 이렇게 이해해버리잖아요. 예수님은. 기다리잖아요. 지금은 너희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알 것이다. 또 기대를 하잖아요. 끝까지 예수님을 기대하고서 갈릴리 바다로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시잖아요. 그러고 제자들을 사랑하실 때 어떻게 해요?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우리의 모델인 거야, 사실은요. 누굴 약점을 담당하는 사람들의 어떤 하나의 기초가 되고 모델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참 눈높이에 맞춘다는 게 참 힘든데, 눈높이는 언-, 언제 맞출까요? 사랑하면 맞춰요. 만약에 한 가족이 이제 아들이 성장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그러면 손주, 손자가 태어나잖아, 손녀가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손주, 손녀가 얼마나 예뻐요. 이게 걔네들은 또 말을 잘 못해, 아직 미숙해서 말도 못하잖아요. 그러면 할아버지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해요? 하부지라고 하잖아요. 하부지. 그럼 모든 가족이 할아버지라 얘기할까요? 아니다, 너 잘못했어. 막 할아버지지 왜 하부지야? 왜 이렇게 그게 예의도 없냐, 인마 하면서 하부지, 하부지, 하부지 막 이렇게 하잖아요. 절대로 여러분 애들한테 꾸중 안 하잖아요. 왜? 이해했잖아요. 또 기다리잖아요. 야, 크면 되겠다. 기대하잖아요. 끝까지 하잖아요. 그러면서 가족이 그 당시에 또 어떻게 되게요? 모든 게 할아버지는 없어지고 어느 순간에 뭐예요? 하부지가 돼버려요. 하부지 어디 계시니? 하부지 뭐하고 계셔? 하부지 식사하시라게? 뭐 이렇게, 아니면 때로는 밥 먹으라 이렇게 하잖아. 진지라도 얘기도 안 해. 이렇게 완전히 눈높이에 맞춰지는 그 모습, 그게 약, 약점을 담당하는 거죠. 바로 그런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이 했던 것은 그거 아니에요. 음식 문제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에 이렇게 하잖아요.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내가 지금 고기를 먹어도 되는데 다른 사람이 그거 먹고 실족하고 그거 먹고 마음 아파하고 그러면 나 고기 먹지 않겠다. 끝까지 먹지 않겠다. 그가 고기 먹어도 된다. 그도 고기 먹을 때까지 나도 참겠다. 이거 아니에요. 바로 이런 모습이 참 중요하죠. 예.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교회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약점을, 약점을 담당하는 곳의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바로 그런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한 가지 또 힌트가 있죠. 여러분들 많이 기도하잖아요. 보통 우리의 기도는 뭔가 달라는 기도가 많잖아요. 왜 달라갈까요? 약하니까. 달라는 기도 잘못됐을까요? 나는 절대로 그거 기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달라가는 게? 부모한테 자녀가 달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기복이고 아닌 것은 여기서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 되는 거예요? 왜 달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너무 중요한 거죠. 자, 부모가 부, 부, 아, 우리 자녀가 부모한테 아빠 돈 좀 줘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이게 나쁜 거예요? 때로는 사랑스러워요. 그죠? 부모한테 아직도 이렇게 요구하는 거야. 사랑스러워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부모 한마디 묻죠. 왜? 뭐 하려고? 그때 자식이 기가 막힌 얘기를 하는 거죠. 쓸데없는 돈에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의미 있게 돈을 쓰려고 할 때는 너무 기쁜 거예요, 부모가. 그러면 서슴없이 주잖아요. 자, 한번 따져보세요. 예수님께서 구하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다 구해지고 찾으면 찾고 두드리면 다 열릴 것이다. 딱 하잖아요. 그죠? 아니, 자식이 돈을 달라는데, 아니 자식이 뭘 달라는데 안 줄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다 주지 않느냐? 떡을 달라는데 어떻게 돈을 주겠느냐? 당연히 준다. 악한 놈도 다 준다. 자식한테는. 나한테 달라고 해라. 그럼 내가 다 줄 것이다. 그러면서 칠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또 말씀하세요? 딱 받았으면 그러므로 너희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해라. 그것으로. 이 목적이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달라가는 거 아무 이상 없어요. 무조건 많이 달라가십시오. 그러나 목적이 충분히 있어야 돼요. 내가 강해야 누굴 도와줄 거 아니에요. 나는 약하면서 어떻게 남을 도와줘요? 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잖아. 능력이 필요하잖아. 무조건 달라가는 거야. 그러고 나서 하나님, 내가 이 강함, 이 강함을 가지고 약한 사람의 약점을 담당하겠습니다. 이 말, 이, 이게 너무나 큰 중요하다는 거죠. 일 절 끝부분에 얘기했잖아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다. 기가 막힌 말, 말씀이잖아요. 절대로 자기를 기쁘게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다고, 응답 받았다고 간증하고 그걸 끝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 은혜, 그 간증이 우리한테 연결돼야 그게 진짜 은혜, 그게 간증인 거야. 자기 자랑인 거야, 이건 무조건.
우리 교회는 어려운데 옆에 있는 교회는 부흥되고 사람이 많이 모이고 막 성장하고 막 건물도 짓고 차도 막 새롭게 하고 뭐 땅도 사고 뭐 대단한 우왕좌왕하고 난리나. 근데 옆에 있는 교회는 너무 힘들어. 그리고 큰 교회에서 교인들이 와가지고 또 자랑해. 우리 교회 뭐 했다 뭐 했다. 여러분, 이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해요? 이건 자랑질이야. 그 교회 부흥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볼 때는. 왜 부흥한다는 거예요, 교회가 도대체? 한 교회가 부흥해갖고 옆 교회, 그, 그게 주변의 교회가 같이 기쁘고 같이 즐거워야 그게 진정한 부흥이지. 부흥한 교회는 막 엄청 부흥되고 없는 교회는 막 교인들 그들도 빼앗기고 그래갖고 하나만 생각한다. 여러분, 암이 뭐예요? cancer가 뭐야 도대체? 나만 살고 다 죽이는 게 cancer 아니야? 암 아니야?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살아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성장해서 내가 성공해서 다른 사람한테 슬픔을 주고 아픔을 주면 아니죠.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도 자녀가 있지만은 잘된 자녀, 못된 자녀 있잖아요. 혹시나 한 자녀에서 엄청 이 대박을 터뜨려갖고 진짜 한 자녀가 잘 살아. 그러면 어떻게 모든 가족이 야, 잘됐다 그러면서 모든 가족이 그 잘 사는 자녀로 인하여서 모든 가정이 행복하고 서로 간에 도움받고, 그래야 진짜 그게 가정이지. 한쪽은 엄청 잘 살고 한쪽은 다들 죽어나는데 그놈만 잘 살고 아무 이상 없으면 그건 가족 아니에요. 차라리 옆에 이웃이 낫지. 그냥 좀이라도 나눠 먹는 이웃이 훨씬 나서요, 그건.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진짜 덕을 세우려면 자기 자랑하지 말아야 돼요. 자기를 기쁘게 하는 생각도 전혀 하지 말고요. 오늘 말씀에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고, 절대로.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고. 그걸 본받으라고. 오히려 비방은, 비방은 많이 받았지만은 본인을 기쁘게 하는 일은 별로 없었다고. 그게 바로 기독교의 어떤 덕이었고 윤리다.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